잔스카르는 해발 3600m에서 7000m에 이르는 험준한 산악지대입니다. 두 사람은 고된 여정을 시작합니다. 두 사람은 히말라야 반대편에서 출발해서 250km 떨어진 외딴 마을로 가야 합니다. 5000m가 넘는 고개를 건너야 하며 게다가 겨울에는 출입이 통제된 곳도 있습니다. 그들의 고난은 촬영팀의 고난이기도 하죠.
무슨 일이에요?
빠졌어요. 바퀴 한쪽이 푹 빠졌어.
C'est notre chauffeur en fait.
촬영팀 차량인데 너무 느리게 갔어요. 그래서 빠진 거죠. 빼는 게 좀 힘드네요.
물길을 내서 물을 빼야겠어요.
다들 이제 어려운 상황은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통행을 금지했을 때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겠죠.
이쪽으로 가려고요.
안 돼요. 저쪽은 다 녹았어요. 가다가 바퀴가 또 빠져요.
못 가요?
안 돼요. 뒤로 후진해요. 몇 킬로미터를 지나오면서 금지령을 무시하고 온 게 잘한 건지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해발 4,000m쯤 올라가자 눈이 보였습니다.
여기는 영하 45도까지 떨어져요. 아주 춥죠.
해발 5,000m쯤 올라가는데 촬영팀에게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촬영 차량이 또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고도가 높다 보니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죠. 감독인 필립은 금세 피곤함을 느끼게 됩니다.
On est à 5000 mètres d'altitude, donc on n'a plus d'oxygène.
해발 5,000m라 산소도 부족하고 차를 쫓아가는 것도 아주 힘듭니다.
Donc évidemment, on commence à s'épuiser aussi, à courir après la voiture.
간신히 체인을 장착했어요. 저 위로 올라가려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차가 먼저 올라갔어요. <laughs> 걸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사람만 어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재킷 좀 줘.
영하 30도니 전쟁이 따로 없습니다.
차도 어는 데다가 엔진에 산소도 부족해요. 고개를 넘을 때까지 엔진에 덮으려고요.
다시는 잔스카르에 사는 게 다른 곳보다는 낫다고 합니다. 단지 원하는 걸 분명히 알아야 한다고요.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집에서 가만히 있느니 뭐라도 움직이는 게 낫죠.